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폭발시켜줄 책 폴리매스 시간이고요. 폴리매스 이 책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책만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관련된 영상, 컨텐츠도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 근데 그 컨텐츠 댓글 보면 정말 흥미로운 댓글들이 많아요. 댓글 관련된 내용 중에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것들은 영상으로 폴리매스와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 드릴 생각이고, 그런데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위로를 받았다, 위안을 받았다, 혹은 좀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을 더 이해하게 됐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디서 위안을 받았냐면, 이 폴리매스가 되게 다양한 방면에 박식한 사람이잖아요. 다양한 방면에 박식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면에 호기심이 많은 겁니다. 호기심이 이것저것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호기심이 막 여러 군데 보면은 연관도 없어 보이는, 폴리매스가 연관이 없어 보이는 여러 분야에 많이 아는 사람입니다. 연관이 없는 분야인데 막 관심이 있는 거예요. 호기심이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위안을 받았다, 위로를 받았다 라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 비슷한 어떤 말투로. 근데 이상하죠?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는 게 위로받을 일인가요? 위안받을 일인가요? 예. 우리는 전문가의 시대에 최근 역사 속에는 짧지만 그러나 최근까지 우리가 살아갔기 때문에 위로받을 일입니다. 아마 위로를 받을 필요가 있으실 분도 계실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 이제 우리 자녀가 얘가 갑자기 미쳐가지고 한 분야를 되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느낌 드습니까? 얘가 뭘 해도 하겠구나. 한 우물 제대로 파는구나. 좋잖아요. 그래서 얘 진짜 얘가 여기에 재능이 있었네 하면서. 근데 우리 애가 한 우물 파는 것도 아니고 하나에 깊게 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호기심이 이것저것 저것 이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죠? 아, 우리 애가 폴리매스로 자라서 <laughs> 박식하게 됐구나 라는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좀 불안하십니까? 아니, 얘가 뭐 하나 제대로 하려나? 이런 생각 하겠죠? 예. 우리가 이제 전문가가 숭배, 전문가가 존경받고, 실제로 전문가가 많은 대우를 받아왔고, 또 전문가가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특정 한 분야를 아주 제대로 파고 열심히 하는 것은 좋은 어떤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은 자세예요. 그런데 그게 좋은 자세라고 해서 여러 방면에 관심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이것저것 빠르게 전환하면서 공부하고 학습하고 실습하고 경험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그거를 나쁘게 또 안 좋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물론 제가 이제 다음 영상을 진짜 전문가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진정한 스페셜리스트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다음 영상이고, 그래서 아마 그런 내가 다양한 호기심이 있는 거에 대해서 장려를 받고 터치를 안 받는 분도 계셨겠지만, 많은 분들이 내가 너무 다양한 방면의 호기심을 갖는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으신 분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회 문화가 문화적으로 그렇지 않으니까 한 우물 파고 하나를 쫙 잘하는 게 되게 좋아 보이고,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성공할 수 있고 잘 될 수 있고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주변에서 뭐라 얘기했든 부모님이나 주변에 조언해 주신 분들이나 했든 자기 스스로 어떤 이 문화 속에 생각을 했든 간에 내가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는 것 자체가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있으실 분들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분들이 이 폴리매스 관련된 영상을 보고 나서 위안, 위로를 받았다. 혹은 아, 이런 것이 비정상이 <laughs> 아니구나. 이런 것이 되게 정상적인 거구나. 이것이 내가 엄청 특이한 게 아니고 잘못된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위로와 위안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제가 그렇습니다. 제가 다방면에 호기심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이 영상 준비하면서 교보문고, 제가 교보문고 책을 하거든요. 어떤 책들을 이렇게 읽었나. 근데 이제 통계가 최전 분기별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봤더니 되게 다방면을 읽었더라고요. 경제, 경영, 역사, 문화, 인문, 과학, 거의 굉장히 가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픽션 책은 좀 가립니다. 픽션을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픽션 책을 싫어하죠. 저는 픽션은 비주얼로 보는 걸 <laughs> 좋아합니다. 만화책이나. 그래서 또 웬만하면 이제 논픽션 위주로 많이 읽는데, 어떤 간에 분야가 되게 다양해요. 제 스스로가 이것저것에 왔다 갔다 많이 이렇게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은 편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방송에서는 저희가 자기개발 혹은 가끔 경제 이야기, 비즈니스 이야기, 또 제가 이제 잘 아니까 심리학, 뇌과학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정말 관심 있는 분야가 과학을 되게 좋아하는, 특히 천문학을 되게 좋아합니다. 천문, 물리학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팟캐스트, 거의 유일하게 듣는 팟캐스트가 파토의 과학하고 앉아있네, 이겁니다. 그래서 정말 그거는 거의 1회부터 지금까지 안 빠지고 팟캐스트 다 들었고, 또 제가 관련된 책도 되게 많아요. 재밌습니다. 제가 이렇게 막 썰을 안 풀어서 그렇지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아무튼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아요. 근데 저 같은 분들을 오늘은 위로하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다. 여러 가지로 이제 얘기할 수 있겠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은 인간이 타고나서 갖고 있는 본연의 능력을 잃지 않았다 라고 조금 과장해서 해석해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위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과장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 중에 다방면에 호기심이 없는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호기심 자체가 줄어들고, 다방면은 차치하고 호기심 자체가 많이 줄어드는데, 어린아이들은 다방면의 호기심이 많습니다. 아이들에서 호기심은 보통 다양성 호기심과 지적 호기심 이렇게 나눕니다. 그래서 호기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Curious라는 책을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 아이들은 정말 이 세상을 알아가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호기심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시멜로 실험 아시죠? 이 실험 자체가 이제 문제가 있다는 게 이제 드러났는데, 마시멜로 전형 실험이 많이 있습니다. 마시멜로 실험은 이거잖아요. 자기 통제력을 측정하는 실험이죠. 특정 시간 안에 마시멜로 하나를 먹지 않으면 두 개를 얻게 되는 그래서 단기 충동을 억제하면 장기 보상을 얻는다 라는 거. 이거 좀 다른 얘기도 한데 오늘 좀 다른 얘기 많이 하겠네요. 마시멜로 연구가 잘못됐다고 해서 자기 통제력에 문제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어떤 과학 실험에 문제가 있었을 때 그 과학 자체 실험에 문제 있는 거를 확장해서 거기에 나오는 어떤 교훈까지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상식적으로 자기 통제력은 그냥 인생 살 때 중요합니다. 단기 충동을 억제하고 장기 보상을 노리는 그런 자세는 그냥 우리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기본 능력이에요. 그 실험에 문제가 있었던 거지, 우리가 자기 통제력 자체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laughs> 성장과 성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변형된 실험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마시멜로를 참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어떤 물건 있는 장난감이라 해보죠. 이거를 안 보는 걸 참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기심을 억제했을 때 큰 보상을 받는 그런 실험을 했는데, 이런 실험을 할 경우에 버티는 아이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시멜로 두 개를 먹기 위해서 하나를 안 먹는 그런 아이는 있을 수 있어도 뒤에 있는 게 무엇인지를 참는 아이는 거의 없어요. 보고 싶어요. <laughs> 뒤에 뭐가 있는지. 아이들은. 호기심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호기심은 우리가 갖고 있는 타고난 보편적 능력이자 욕구입니다. 내적 동기이자. 아이들이 그 호기심이 없으면 세상을 알아갈 수가 없고, 세상을 알아갈 수가 없으면 생존하기 힘들죠. 그래서 인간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탐험할 수 있게끔 다양한 호기심을 장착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호기심 자체를 잃어버리고 또 호기심이 있다 하더라도 다양한 호기심을 갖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다양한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죠? 어린아이부터 갖고 있었던 인간의 그 본연의 능력을 잊지 않았다. 그 능력을 갖고 있다. 라는 걸로 우리 한번 정신승리? 정신승리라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도 이 다양한 호기심이 있고 살아가는 것이 더 생동감 있고 훨씬 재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 이 어렸을 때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는 것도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호기심이 있다 라는 것이 무엇을 뜻할까? 여러분, 호기심은요, 우리가 뭔가를 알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뭘 몰라서. 근데 생판 모르면요, 호기심이 안 생깁니다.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알 때 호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내가 어떤 걸 생판 몰라요. 아예 몰라. 호기심이 안 생깁니다. 호기심은 내가 그걸 모르는 거를 모르는구나 라는 거를 알 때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내용 한번 읽어 드릴게요. 행동과학자이자 신경경제학 교수인 조지 레벤슈타인에 따르면 호기심은 우리가 아는 것과 알고 싶어하는 것 사이에 간극이 느껴질 때 발생하는 충동이라고 한다. 그렇죠? 우리가 아는 것과 알고 싶은 것 사이에 간극이 느껴질 때, 지식 간극, 지식의 그 틈이 느껴질 때 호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 틈을, 그 간극을 느끼지 못하면 호기심이 안 생깁니다. 다시 말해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호기심의 핵심은 우리가 뭔가를 모르는 거에 대한 욕구가 아니라 우리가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게 핵심입니다. 무언가를 알았을 때만 호기심이 생겨요. 그 무언가를 알지 못하면 호기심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찰스 밴 도렌은 그의 책 지식의 역사에서 인간의 특성인 호기심의 위력과 무한함을 강조했다. 무지를 깨달았을 때 자신이 모르는 바를 알고 싶은 욕구는 거부하지 못할 보편적 욕망이다. 그렇죠? 무지를 깨달아야지만 나오는 것이 호기심입니다. 그것은 인류가 최초로 느낀 유혹이었다. 이게 뭐 바이블, 성경 이야기죠. 남자도 여자도 그렇고 특히 어린아이라면 더더욱 이 욕망을 이겨내지 못한다. 제가 말씀한 내용이 여기 있네요. 셰익스피어가 말했던 이 욕망은 채울수록 더 커지는 욕망이다. 지식에 대한 갈증을 말끔히 해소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지적인 사람일수록 이 욕망은 더 커진다. 이게 뭐죠? 제가 그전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면, 독서를 하게 되면 우리의 인식의 섬이, 우리의 지식의 섬이, 우리 경험의 섬이 커집니다. 경험의 섬이 작아요. 그러면은 이 섬이 안고 있는 해안선이 작습니다. 해안선이 작다는 거는 이 세상이 넓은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럼 땅덩이가 넓어질수록 아, 내가 모르는 세상이 이렇게 넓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양한 방면의 지식이 많은 사람일수록 더 겸손합니다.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것이 많구나 라는 걸 알게 되죠. 자, 내가 모르는 것이 많구나 라는 건 뭐죠? 호기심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다방면에 있어요. 그럼 무엇일까요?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는 사람은 뭐 100명 중 100명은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방면에 어느 정도 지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식이 없으면 호기심이 안 생겨요. 그래서 내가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다? 예, 다방면으로 아는 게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다방면을 아는 것이 없잖아요? 예, 다방면으로 호기심이 있을 리가 없어요. 호기심이 생길 리가 없죠. 그래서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으신 여러분은 생각보다 아는 게 많습니다. 아는 게 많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지식과 정보의 인식의 간극을 느껴서 호기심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되게 정상적일 뿐만 아니라 되게 좋은 상태라는 것이죠.
이건 선순환이 돌아가죠. 뭐죠? 지적인 사람일수록 이 욕망은 더 커진다. 왜? 알고 싶은 게 더 많아지니까. 더 알고 싶으니까. 더 많이 공부하게 되고 더 많이 알아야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더 호기심은 더 커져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laughs> 이 호기심을 갈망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살다가 죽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쉽긴 하지만 죽을 때까지 지적 호기심을 유지하면서 가는 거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이 많이 드신 어르신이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고 하는 모습 보면 너무나 멋지고 나도 저렇게 인생을 마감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다양한 호기심이 있는 사람의 특징 중에 제가 이제 이 지식의 섬 얘기했잖아요. 겸손해진다. 저는 그거를 좀 많이 느낍니다. 제 주변에 전문가분도 많이 계세요. 근데 폴리매스형 전문가가 있고 그냥 자기 분야만 잘하는 전문가분이 계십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분들과 이렇게 대화를 했을 때 느끼는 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폴리매스형 아닌 분들은 좀 재미는 없습니다. 폴리매스형 <laughs> 전문가분과 얘기하면 그냥 재밌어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 왜냐면 워낙 그 지식이 방대하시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가도 얘기할 게 너무 많습니다. 즐거워요. 따라서 훨씬 더 겸손합니다. 왜? 새로운 분야를 경험하게 되면 내가 모르는 게 많구나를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 좀 비속어 쓰겠습니다. 깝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걸 좀 깨닫게 됩니다. 근데 한 분야만 파시고 그 부분이 있으면 좀 깝치는 경향이 있어요. 아쉽지만. 제가 예전에 되게 경제 분야에 되게 어마어마한 전문가셨는데 그분이 뇌과학에 대해서 되게 비판을 하더라고요. 그 뇌과학을 학문이 아닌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저는 실수를 금하지 못했습니다. 경제학 하는 사람이 뇌과학을 학문적으로 <laughs> 문제를 삼아? 그러면 저는 이제 뭐 저도 경제학을 좀 공부를 하고 또 뇌과학도 공부를 해봤지만 경제라고 하는 거는 실체가 없는 학문이에요. 그리고 경제라는 게 눈에 보이는 실체가 있습니까? 뭔가 있긴 있죠. 우리 경제라고 칭하는 것이죠. 뇌는 실체를 보이는 실체라도 있잖아요. 연구를 했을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정말 그 실체도 가늠하기 힘든 경제를 연구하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학문적으로 정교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경제에 대해서 아직도 이것저것이 많은 거예요. 소리가 많아요. 통일되지 않은 게 많습니다. 그래서 막 싸우잖아요. 왜? 실체가 없으니까. 근데 중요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되게 도전적인 학문이죠. 실체가 없기 때문에 매우 도전적이고 어려운 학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경제 지표를 보시면 경제 지표 중에 정밀한 게 없어요. 정밀할 수가 없죠. 보이지 않는 거를 어떻게 해석해보고 해결하려고 경제 지표를 만들었는데 경제 지표라는 게 다 그냥 이렇게 뜬구름 잡는 얘기예요. 알고 보면. 근데 그것이 최선이기 때문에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경제를 비하하는 게 아니라 학문적으로 정밀하기 힘든 거예요. 뇌과학보다 더.
아, 뇌과학은 뇌라도 있죠. 실체라도 있잖아요. 그래서 경제학이 매우 매우 어려운 학문이에요. 매우 중요한 학문이죠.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있고 경제를 이해해야지만 여러 가지 우리가 많은 정책부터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되게 중요한 학문이죠. 근데 어떤 학문을 다른 학문을 비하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분이 그 나름대로 경제 쪽 꽤 이렇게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만약에 다양한 분야를 이렇게 호기심을 갖고 공부하신 분이면 그런 말씀을 하시면 안 되죠. 경제학도 좋고 중요하고 뇌과학도 중요한 거지. 그리고 경제학을 공부했는데 경제학은 뭐 이렇게 실험도 하기 힘들고 경제 지표도 알고 보면 정밀한 게 아닌 게 훨씬 많은데, 그렇게 도전적인 학문을 하면서 어떤 학문의 엄밀성을 따지면서 다른 건 학문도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상하죠. 어불성설이죠. 말도 안 되죠. 그런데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은 분일수록 겸손하고 다른 학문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얼마나 대단한지 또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아니신 분도 계시지만 제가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런데 제 스스로도 공부하면서 느낀 겁니다. 한 분야만 공부하면 좀 교만해진 경우가 있어요. 예. 저도 약간 그런 시기를 겪었습니다. 제가 경제를 한창 공부했을 때 정말 뭣도 모르면서 아는 체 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공부를 하고 나서 제가 요즘 경제 얘기 별로 안 하잖아요. <laughs> 공부를 많이 할수록 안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제가 독서를 할 때 개독, 한 분야를 쭉 읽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근데 개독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사람이 교만해진다. 남독을 해야 된다. 다양한 책을 읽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다양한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다? 겸손하다. 다른 분야를 존중할 줄 안다. 라는 것도 있고, 당연히 창의성 관련된 부분은 제가 저번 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이고, 이 폴리매스, 다양한 호기심이 있는 사람일수록 리더일수록 좋습니다. 이게 폴리매스형 리더일수록 무조건 좋아요. 왜냐면 리더라고 하는 거는 되게 다양한 분야에서 의사결정을 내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지식을 습득을 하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한 분야만 안다? 그러면은 리더로서 자질이 좀 부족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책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기고한 논문에서 멀티태스킹을 옹호하는 주장을 펼쳐. 이 멀티태스킹은 한순간에 두 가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저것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뇌는 멀티태스킹을 근본적으로 못합니다. 하나보다 두 개에 집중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집중해서 들으면서 또 다른 책을 읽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혹은 라디오 내용을 집중을 하면서 책을 읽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둘 동시에 하면 하나를 듣고 하나를 이게 변환을 하는 거지. 근데 여기는 멀티태스킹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여러 방면을 호기심을 갖고 공부를 하고 하는 거예요. 다중시간형 경영자, 즉 동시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 경영자가 다른 경영자에 비해 훨씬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신속히 의사결정을 내리고 더 높은 실적을 올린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그런 경영자가 훨씬 잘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완전히 공감합니다. 저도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별게 볼 게 많아요. 하루에도 여러 가지 것들 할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하는데 뭐 유튜브에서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제 어떤 비즈니스의 한 일부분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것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회사의 어떤 그런 흐름 속에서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만 한다면 얼마나 제가 부가가치가 떨어지겠습니까? 그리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할 줄 알아야 거기 관련된 거 해서 우리 직원분들과 의사결정도 훌륭히 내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양한 호기심을 넘어서 폴리매스형 인간이 리더가 될 때 훨씬 더 능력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의사결정을 잘 내릴 확률이 높아요. 통합적으로 생각할 줄 알고 여러 가지 상황을 이해하고 있으니까 맥락적으로 어떤 차이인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모든 사람이 폴리매스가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다방면의 소질과 흥미를 지닌 사람이라면 폴리매스가 되는 것이 자신에게 진실한 태도다. 근데 이 책은 이걸 좀 나아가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폴리매스 될 수 있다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일단 오늘은 <laughs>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로하는 시간이니까, 내가 만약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다면 그 호기심에서만 멈추면 안 됩니다. 폴리매스로 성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는 사람, 그 다음에 generalist에 머물면 안 돼요. 그걸 뚫고 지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폴리매스로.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 폴리매스가 generalist가 아닌 이유, 폴리매스가 왜 진정한 스페셜리스트인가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여러분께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다, 예, 폴리매스가 되는 것이 여러분의 자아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꼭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다? 정상입니다. <laughs> 특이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손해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다방면의 호기심만 있어서 끝내면 안 되겠죠. 그 호기심을 충족을 계속 시켜 나가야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의 다양한 호기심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께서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이 아이의 그 능력을 지금도 갖고 있는 것이다. 더불어서 다방면에 아는 것이 많기 때문에 다방면에 호기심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아는 것이 많다. 아는 것. 그리고 이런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은 사람은 당연히 창의성도 좋을 확률이 높지만, 예, 리더일수록 이 조직이 수혜를 받는다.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줄 알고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거부감 없이 했을 때 더 훌륭한 의사결정을 내릴 확률이 높다. 그거에 대해 거부감이 없는 사람일수록 의사결정을 내릴 확률이 높다. 그리고 다방면 호기심이 많은 사람일수록 다른 학문에 대한 존중을 할 수 있고, 깝치지 않는다. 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방면에 호기심이 많은 당신, 예, 잘못 없습니다. 정상이고 폴리매스로 성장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